세계 여러 나라에는 재료를 꼬치에 꽂아 구워 먹는 요리가 있습니다. 유럽의 바비큐, 중동의 케밥, 동남아시아의 길거리 꼬치구이 등 다양하지요. 그러나 이 가운데 일본의 야키토리는 분명 세계 3대 꼬치 요리 안에 들 만큼 특별합니다. 다양한 재료, 조화로운 맛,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덕분입니다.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일본 문화 자체를 경험할 수 있는 매력적인 방식입니다. 이번에 방문한 곳은 나고야에 위치한 Minoji Minoji라는 야키토리 체인점입니다. 일본의 유명한 야키니쿠 체인 아미야키테이 카이테이가 운영하는 곳으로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서민적인 가격이 특징입니다. 꼬치는 한 개에 약 130엔부터 시작해 대부분 200엔 이하, 특수 메뉴도 242엔 정도에 불과합니다. 닭껍질, 닭심장, 닭간, 연골, 내장 같은 정통 메뉴는 물론 시시토 고추 같은 채소 꼬치도 있고 돼지고기와 시시토를 함께 구운 변형 메뉴도 있습니다. 사이드 메뉴로는 나고야 특유의 된장 소스를 얹은 두부 카츠, 두부 도테카츠가 176엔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음료 역시 저렴해서 아이스 우롱차 한 잔이 319엔입니다. 대략 2000엔 정도면 배부르게 즐길 수 있습니다. 미노지에서는 테이블에 놓인 QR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스캔해 주문합니다. 이 모바일 오더 시스템은 여러 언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일본어를 못해도 문제없이 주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는 양배추 샐러드, 은행, 닭심장, 연골, 닭간, 내장, 시시토, 돼지고기 시시토 꼬치, 닭껍질, 두부 도테카츠, 아이스 우롱차를 주문했으며 총액은 2,090엔이었습니다. 다양한 메뉴를 합리적인 가격에 맛볼 수 있어 만족스러웠습니다. 이곳의 조리 방식은 강한 불로 빠르게 굽는 스타일로 고급 레스토랑의 섬세함보다는 동남아 길거리 음식 같은 활기찬 분위기에 가깝습니다. 갓 구운 꼬치는 연기가 자욱한 향과 바삭한 식감을 주어 단순하지만 충분히 맛있습니다. 고급 야키토리 집처럼 정교한 불 조절을 하지는 않지만 가격 대비 만족감은 높습니다. 바로 이 점이 미노지의 매력입니다. 나고야에는 미슐랭에 오른 센가메 센게임 같은 고급 야키토리 집도 있어 두 사람이 식사하면 10,000엔 정도가 들지만 미노지는 그 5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으로 서민적인 야키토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나고야에 살고 있으며 지금까지 일본 전역에서 5,000곳 이상의 식당을 총 1만 번 이상 방문했습니다. 일본의 음식 문화, 지역 식당, 독특한 식사 예절 등을 6개 언어로 소개하고 있으며 일본의 파워 스팟과 관광 명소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새로운 콘텐츠를 올리고 있으니 일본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꼭 팔로우해주세요. 항상 최신의 유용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야키토리는 일본에서 꼭 경험해야 할 음식 중 하나입니다. 미노지는 그 중에서도 부담 없고 대중적인 면을 잘 보여줍니다. 다국어 지원 모바일 오더, 편안한 분위기, 저렴한 가격 덕분에 외국인 여행자에게 이상적인 선택지입니다. 나고야를 방문한다면 꼭 미노지에 들러 갓 구운 야키토리를 맛보고 일본의 현지 식문화를 체험해 보시길 추천합니다.